안녕하십니까. 중고차플렉스 중고차 딜러 앱입니다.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요, 2015년식 올뉴카니발 프레스티지 10만 킬로를 운항한 차량입니다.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. 휀다와 서포트를 교환한 차량인데요. 이 영상은 그 전에 판매를 위해서 올렸던 영상이 아니고요. 판매 후기 영상을 처음으로 한번 올리고 있습니다. 이 차량은 원래 차량가라고 하면 1750만원 정도의 판매가 되어야 되는 게 맞는데요. 저희 중고차 플렉스에 있는 구독자 한 분이 장애 3급을 가지고 계시면서 자녀분 세 분을 양육하고 계시는 분이 계셨습니다. 이 차량이 너무 마음에 드시고 카니발 차량이 꼭 필요하다고 하셔서요. 뭐 눈물을 머금고란 표현은 좀 그럴 것 같고요. 좋은 마음으로 중고차 플렉스에서 선행을 좀 진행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영상 찍는 거 마찬가지로 구독자분한테 허락을 좀 받았고요. 이 차량은 엔진 오일과 뭐 미션 오일, 기타 정비를 다 받았고요. 지금 세차를 마치고 고객님께 드리기 바로 전에 영상을 좀 올리고 있습니다. 중고차 플렉스가 좀 여유로운 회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꼭 필요한 분에게 차량이 좀 가서 좋은 마음으로 기부를 결정을 했고요. 이 차량은 가장 저렴하게 1600만 원에 고객님께 드리도록 했습니다. 기부라고 해서 차량을 정비를 안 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지금 오늘 비 소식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 전에 비가 온 게 있었기 때문에 일명 눈물자국이라는 것과 먼지들이 있어서 손세차를 진행을 좀 했고요. 지금 위쪽에 계신 고객님에게 전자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중고차 플렉스에서는요, 차량을 매입하고 그리고 꼭 필요한 분들에게 가장 저렴하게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중고차 플렉스 많은 사랑 좀 부탁 좀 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중고차 플렉스 중고차 플렉스 앱이었고요. 항상 좋은 일에 그리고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는 중고차 플렉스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